안녕하세요, 미스터 내비입니다. 심연 83층 스코어페트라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3월 1일부로 에픽세븐 크리에이터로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시작합니다. 핏빛 해골 주술사는 불속성으로 평타로 명중 감소를 걸고 3턴 뒤 망자의 빛 광역 스킬로 아군 전체에 피해를 입히며 속도 감소를 겁니다. 양철해골 주술사 역시 평타로 명중 감소, 3턴 뒤 전체 공격력 감소를 거는데 가장 약하기 때문에 우선 잡아주세요. 이후 켈레 미니스터를 잡으면 됩니다. 정말 낮은 확률로 기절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잡다 보면 한 개가 남았을 때쯤 미니스터가 적 전체를 회복시키고 공격력 증가 버프를 겁니다.
겁내지 마세요.
이때 딱 하나 주의하실 점은 핏빛 해골 주술사의 평타가 매우 강력해져 특정 아군의 생명력이 위험할 수 있고, 이어서 광역 스킬 망자의 빛이 강력하기 때문에 반드시 아군 생명력을 70% 이상 채워두시기 바랍니다. 스코어페트라는 처음부터 무작위 아군 한 명에게 약화 해제되지 않는 특수한 기절을 발생시킵니다. 특수한 기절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쫄을 한 마리 제거해야 되는데요. 쫄 중에서는 황금색 수정을 잡아야 합니다. 황금색 수정은 평타로 아군을 때려 행동 게이지를 감소시키다가 2턴 후에 적 전체에 약화 면역 효과를 겁니다. 또한 자신을 제외한 적을 때릴 경우 황금색 수정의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항상 먼저 황금색 수정을 제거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황금색 수정의 생명력이 높아서 알카서스와 방어력 감소 디버프 등 총 동원해서 3턴 내에 잡아줍니다. 왜 3턴이냐? 그 전에 잡으면 안 되냐? 2턴에 잡아버리면 스코어페트라가 그 타이밍에 딱 석화광선을 쓰는데 황금색 수정을 다시 살려냅니다.
명을
이때 그냥 잡지 않고 3턴에 잡으면 석화광선이 광역으로 들어오면서 행동 게이지를 30% 감소시키고 생명력 50% 이하인 아군을 2턴간 회복 불가로 만들지만 2힐러 체제라면 데미지 자체가 높은 게 아니라서 차라리 맞고 회복하는 게 낫습니다. 단 맞기 전에 생명력 50% 이상은 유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후 스코어페트라가 절단으로 2턴간 방어력 감소를 걸며 잃은 생명력 비례 데미지를 주기도 하고, 쫄인 서리의 스토마쿠스가 툭툭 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이름이 어렵죠? 쫄 서리의 스토마쿠스가 툭툭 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군의 생명력을 50% 이상 유지해주세요.
자, 다 함께 나아가.
3턴째 수정을 잡고 나면 특수한 기절이 풀립니다. 힐러가 걸렸었다면 아군의 생명력을 좀 더 채워줄 수 있고, 딜러가 걸렸었다면 스코어페트라의 딜을 조금이라도 넣어주면 됩니다. 이때 쿠룰이나 이세리아를 통해 스코어페트라의 보호막을 지워주면서 방어력 감소까지 더하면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때 쫄인 서리의 스토마코스가 광역 스킬을 쓰는데요.
여러분의 보호입니다.
이 광역 스킬은 데미지가 두 번 맞으면 50% 정도 깎일 정도로 강력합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바로 이어서 스코어페트라의 파괴 스킬이 올 수 있다는 겁니다. 파괴 스킬은 아군 한 명의 행동 게이지를 100% 감소시키면서 잃은 생명력 비례 데미지를 주는데, 생명력이 50% 이하거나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그대로 걸려있다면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수행을 계속할 수행을 계속할 거예요.
따라서 서리의 스토마코스가 광역 스킬을 쓰고 나면 아군 생명력을 광역heal로 채워주세요. 스코어페트라가 파괴 스킬을 쓰고 나면 다시 석화광선을 쏴서 무작위 아군 한 명을 특수한 기절에 걸리게 합니다.
안식을
그리고 죽었던 쫄 한 마리를 되살려냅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되살아나는 쫄은 지속회복 버프를 달고 나오는데 첫 턴에 바로 죽이지 않으면 계속해서 생명력을 회복합니다.
모조리 체포해주겠어요. 눈앞에 있습니다.
특히 황금색 수정은 적 전체 면역도 걸기 때문에 더 피곤해집니다.
겁내지 마세요. 빛의 이름으로
계속 밀리고 밀리고 밀려서 힐이 밀려 전멸하죠. 따라서 방어력 감소 디버프와 한방딜이 강력한 로리나와 같은 딜러로 바로 제거해주세요. 만약 딜러가 수정보다 후턴이거나 기절에 걸렸다면 알카서스를 동원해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스코어페트라의 보호막을 크룰이나 이세리아로 지어놨었죠? 이때 알카서스로 같이 딜이 많이 들어가고 수정을 잡고 나면 바로 스코어페트라를 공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패턴을 계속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방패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자, 찬란한 빛이여.
스코어페트라가 생명력 50% 이하일 때 파괴 스킬을 쓰고 난 후 추가 턴을 발생시키긴 하지만 메인 딜러 1명과 힐러 2명, 그리고 크루리와 이세리아와 같은 영웅을 서브로 데려가시면 크게 무리 없이 클리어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좋은 조합은 벨로나, 디에네, 크루리, 이세리아 이런 영웅들이겠지만 없는 경우가 많겠죠.
피날레를 장식하려고요?
딜러는 차선으로 데이드림 조커를 낀 로리나 혹은 방어력 감소 디버프가 있는 루나, 카린이 있겠습니다. 힐러는 디에네, 데스티나, 아카테스와 같은 전체 약화 해제 및 힐이 가능한 영웅이나 공업이 가능한 타마린느, 마스코트 헤이즈를 서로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영약의 시험관을 껴두면 특수한 기절에 걸려도 턴이 오면 작동합니다. 공격력 감소와 같은 디버프를 제거할 때 좋습니다. 무엇보다 스코어페트라는 아군의 생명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쫄을 빠르게 잡고 이때 알카서스로 동시에 보스를 딜하는 공략입니다. 지금까지 83층 스코어페트라 공략 미스터 데비였습니다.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84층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